아, 녹화 시작 고. 아, 사람 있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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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한 팀인디? 그래도?
1번 핑 갈게. 1번 핑.
오케이.
뒤에 더 있나?
없던데?
오케이 확인. 야, 가깝냐? 이 새끼 이거? 바로 앞인데?
큰 집 갈라 하는 것 같은데? 내 말 맞지? 저기 왼쪽 뒤로 가는디?
한 마리 여기 1번 핑. 여기 있다.
한 놈은 지금 여기 있어.
2번?
응, 이분 쪽에.
여기 있다.
오케이.
와, 아파라 씨.
와이구야. 보임.
아직 있다.
요 건물에 있어.
어, 그쪽에 있다고?
어. 둘 다 지금 저쪽에 있는데? 아닌가?
니한테
맞네. 둘 다 여기 있네.
가는 중.
한 놈은 밖에 쪽에 있고. 이 새끼 바깥쪽 돈다.
오, 나
<laughs> 멍청한 자식.
개피 개피 여기 있다. 글로 가는 중. 막 개피인데?
나무 여기. 가방 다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개꿀.
<laughs> 에이, 멍청한 녀석들. 개꿀이죠 이러면. 우리 세상이죠. 마음껏 파밍 하죠. 사람이 손씨.
이거 한번 찾아보자. 그거 열쇠 한번 찾아보자.
아, 진짜 근데 진짜 개짱나겠다. 샷건 한 방에 딱 방 죽어가지고. 자, 이제 다시 한번 총을 갈아볼까요?
열쇠가
근데 요새 쉽게 나올까?
그래도 끝까지 찾아봐야지. 자기장 괜찮네 아직.
근데 진짜 바닥까지 싹싹 훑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지금 계속 계속 그러는 중. 진짜 꼼꼼하게 하고 있다 지금.
뭐, 너 구상이 6개나 있네. C4 있다. 8배? 498. 쟤들 가보니까 제 시체를 내가 제대로 보질 않았는데 다 살펴보고 다시 한번 봐야겠네. 여기 스크스?
난 괜찮.
나 K2에 스르르.
난 베릴에 막 14, 막 12.
막 12.
있는 거 같다. 여기 베릴 있다, 미라.
아니, 베릴 안 이불 안 먹었어.
이거 안 먹었어?
이불 안 먹었어. K2 쓸라고. 야, 여기까지 없거든?
이마도 시체도 없었을 거 아니야.
없더라. 내가 죽인 건 내가 봤는데 없더라.
내가 죽인 거 다시 한번 봐야겠다.
없다. 없어.
없네.
기다려봐.
이마도.
내 차 타고 와볼게.
어? 한별이 8배 하나 더 있는데?
가는 중.
여기 입구에.
오케이.
뭐야? 여기 입구. 아니, 저기 핑 찍으러.
우리 여기 한번 파밍하고 가보자. 혹시 모르니까.
어디? 응.
혹시 모르니까.
여기에도 나오게 만들었을까?
<clears throat> 짤파 있지 않겠나 그래도.
근데 아, 저쪽 말한 거였구나. 아, 난 저 오른쪽에 그거 말한 줄 알았.
아, 여긴 파밍했는데?
그러니까. 너 말하는 거 저 집 말한 거 아니야? 저 집? 어, 이러나 이거.
어, 맞아. 아, 이 집은 그건데?
그러니까. 그 뭔 집 말하는 거야?
내가 잘못 봤는가 보다. 아, 그냥 가야 되겠다. 어, 뭐야, 이거 털려있네?
어, 뭐야? 뭐야?
이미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어? 열었는데?
어, 열었네?
부스스? 부스스 있다.
어, 언제 열었대? 일단 가자.
아씨. 부스스 좀 괜찮은데. 잠깐 어떻게 가야 되냐?
이거, 다리 건너야 되네.
다리 그럼 여기 건너서 이렇게 갈까?
어, 이거, 요로, 이거 여기 막 1번 피 막자.
아, 그냥 글로 갈까? 여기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파밍은 안 돼 있는데?
요즘 뭐 어떻게 탄 거야?
어, 그냥, 쭉 가면 될 듯. 쭉 가면 돼, 쭉.
아, 그냥 쭉?
어, 쭉 가면 돼, 쭉. 아니, 아니다. 건너야 되네? 밑으로 건너야 돼, 다리 밑으로. 아, 너무 먼데, 근데, 저러면. 그냥 쭉 가자.
그냥 쭉 가. 어, 쭉 가자.
쭉 가야 돼.
가다가 차 있으면 차 바꿔야겠다 근데. 기름 없다. 아까 차 두 대나 있었네.
와, 이거 올라가야 되겠다. 1번, 1번.
음.
존나 멀리. 차 바꿔야 돼. 이거 기름은 이거 안 되겠다.
어, 저 오토바이 하나 있다. 아, 삼토바이? 삼토바이라 탈까? 기름 없는데.
타야 돼, 타야 돼.
아, 저 앞에 레토나. 좀 위험한 레토나지만.
바퀴 터진 거 아니야?
아니? 아닌데?
다리로, 이거 길, 메인도로 쭉 가도 돼.
나 괜히 공격당하지 않을까 싶어가.
어, 있다. 입구 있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이거 입구 있다.
아, 야, 바깥 하자.
바꿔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래? 바퀴 터뜨려버려 그냥?
싸워볼래?
이건 타야지.
잠깐만. 바퀴 터뜨려, 씨.
그러다 죽는다니.
안 터지노?
그거 안 터질걸? 쭉 가다가 오른쪽.
여기로 한 2번 핑 쪽으로 박을게, 일단.
어.
안쪽으로 갔다가 내려꽂을게. 혹시 모르. 사람 있을라, 씨. 어? 오, 개인기. <laughs>
와, 씨, 시급했다.
<laughs> 오른쪽 사운드.
어, 확인, 확인. 정원이 지나간다.
어? 얘네는 절로 가네? 이 속도면은 좀 수월하게 지나갈 줄 알았는데 아니네. 우리 어디까지 가야 돼?
다 왔어. 다 가다 왼쪽.
응. 확인.
이거 거기 아니야? 우리 존나, 우리 치킨 먹을 뻔한 자리?
맞아.
맞네. 차 넣어야 될 거야. 없나 보다.
스무스. 스무스.
안 털렸네. 나이스 보정기.
하프 그립이다. 하프 그립.
야, 소음기 있다, 여기. 소음기 두 개나 있네?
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아니, 근데, 야, 이 가방이 세 개나 있어, 여기. 이거 봐봐. 와, 이건 좀,
이 내게 얘기했지. 그런 거 조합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세 개나 있어. 이 자리에만.
야, 이거 우리한테 잡혀주면 꽤 개꿀일 것 같은데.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할까?
이거 지금 이거 박을까? <laughs> 1번?
지금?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건너가려면은
박아서 뚫어야 되겠는데?
예.
아니면 1평지 가든가.
박아보자. 아, 아니 아까 니 그 핑 집 박아보자.
자, 이제 바뀐다. 어, 가야 돼, 가야 돼.
어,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왼쪽이 사람 아니지? 아니네.
아니 난 아닐걸?
있다.
있다. 그냥 살 지나가자. 어어 싸울까?
기절. 이 아니다.
아우 씨발. 폭 던진다.
바로 앞에 폭.
아, 온다.
야, 담벼락 뒤에. 이 집 뒤, 이 집 뒤편. 야, 차 터지겠는데?
어어. 다 터져, 다 터져. 와우. 어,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어.
확인, 확인, 확인. 야, 폭 사운드.
빨았다, 얘. 둘 다 저로 빠졌나?
하면 사운드 자꾸 들리는데?
집 안에 둘인 것 같은데? 이 큰 집 둘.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볼까?
응, 돌아 돼.
어! 기절.
나이스, 나 피 빠는 중.
나 피 좀 받게.
응, 빨아봐봐. 집 안에 있는갑다.
어, 집안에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안에.
잠깐만. 오늘 살짝 돌아볼게.
끝.
나이스. 위에 또 쏘는데?
야, 이게 또 왔다. 나 뛰어오는데?
어, 확인. 형 기절.
나이스. 어시 먹을게.
어? 하나 어디 있지 근데?
한 마리 더. 저 왼쪽.
어, 확인.
일로.
뛰는 거. 야야, 뺏기는 거 같은데? 어시 먹을까 말거야?
먹어야지. 이쪽인 것 같은데? 손 파밍하자. 파밍 될 것 같다.
이쯤인 거 같은데? 아니, 이 새끼 뛰어가는 게 안 보였어.
이제 소음기 버리고.
아니? 근데 아까 전 왼쪽에 있던 애 진짜 개불쌍하다. 왼쪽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야, 우리 자리 좋다. 저 차 터지겠다.
그러게.
메인도로.
살렸어.
차 뒤에, 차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저 돌 뒤.
확인. 근데 난 내 쪽에서는 안 보여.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나 기절 승부.
여기도 기절이야.
나이스.
새끼야, 그 내 함부로 내 대가리 내밀지 말라 했지 내가.
왜?
에이? 막 그러니까 막 기절하고 그러는 거야 임마. 근데 집 봐서도
폭 없어?
없어. 아, 근데 뒤에 있는 새끼가 저 뒤에 신경 쓰이네. 아까 연막 피우던 새끼.
뛴다, 뛴다, 뛴다.
확인.
킬.
바로 컷이야?
아니, 킬 떴어?
나 어시 뜨긴 했어. 온다 야.
얘, 아예 제세동이었네. 이걸 올렸다.
어, 오늘 야, 사람 있다며 이게. 핑 찍었는데 왼쪽으로. 지금 좀 한 요쪽. 어, 저거 간다 간다.
안 죽노?
여기 한 마리 더, 여기 아직 있다.
어. 차 확인.
두 대 맞춰놨거든? 아, 니가 기를 시키네. 제세동이었어, 제세동.
음. 그래서 그랬구나. 뒤에서 사러 올 건데. 큰일 났네.
아, 배를 써야 되겠다, 이거.
연막 피운다.
어,
지금 여기 지금 딱 좋아 지금. 애들 거의 다 보여.
이거 다 보이는 각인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1번.
내 쪽에서 제대로 안 보여.
1번도 있고, 여기도 있어. 어, 이거
언덕배기 위에 쓰러.
온다. 차 타 내려온다. 왼쪽에 있는 애들.
하나인데? 차 타고 있는 건?
박았는데? 두 대.
아, 요 바위에 박았네.
어, 두 대. 밖에 다 터져. 뛴다.
여기.
왼쪽 뛰는 중.
안 보이는데?
존나 멀리. 한 대.
아, 확인. 확인 여기.
여 나무 뒤.
나무 뒤는 확인.
한 대.
나 지금 너 못 도와준다. 뒤에 쳐다보고 있어서.
우리도 가야 되네.
음. 뒤에 애들 닦고 가면 되겠는데?
오케이.
뒤에 애들이 아까 살짝 오른쪽으로 이동했었거든? 한 요쯤으로.
어, 오케이. 얘도 차 없다.
어떻게 이동할지 모르네.
어, 야, 왔다, 왔네.
그래, 어떻게 이동할지 모른다니까 지금 안 보여서.
나 기절. 내 또 오살이다.
아유 씨.
나 두 번째 기절인데?
나 지금 어떻게 못 아유 씨. 야, 미안.
온다. 폭 던지는 중.
야, 뒤에 온다. 뒤에 차 지금 시동 끄고 온다 지금.
아, 핏밤.
뭐야 저거 빈차인데? 오호. 여기 하면
아, 한 마리 기절이거든? 끝났지, 어. 이거는 차 시동 끄기 온 거야. 이거 차가 밖에 털어서 오늘 굴러 내려온 것 같은데?
그러게. <laughs> 그렇네. 가야 된다.
가자. 우리 차 있잖아.
어디로 박아야 되지?
일단 올려보자. 왼쪽 이거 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 위에 있다 이거 사람? 왼쪽에 사람 있잖아 여기.
아, 있나? 없는데?
없나?
사라졌. 어디야?
아 왼쪽에 보급이 떨어졌구나. 어디 쏘는데?
저건가?
아 여기 사람! 여기 둘, 여기 둘.
아, 확인.
나이스. 얘도 갇힌 거 아니야? 다 또 기절.
야, 살았다. 뭐 이거 안개 끼는 거야 지금?
엥? 킬 떴고? 쟤 죽었다.
맞는다. 죽었다.
아니 우리 앞에 있을 건데?
우리 앞에 있을 거야. 어, 왼쪽에서 맞았는데. 자기장이 우리를 한 번만 좀 더 도와주면 좋겠는데. 우리 여기 있지 한빈아.
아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있다. 245.
확인 확인. 밖에 터뜨려, 밖에 터뜨려.
한 대.
까비. 근데 쟤 삼뚝인 것 같은데?
어, 그런 거 같네. 근데 우리 자기를 좀 중앙이야.
근데 한빈아, 요 밑에 하나 있거든?
괜찮아.
아마 요 바위 건데 쟤네가 옆에서 제대로 맞았단 말이야?
오케이.
쟤네 지금 잠겨 있거든? 보인다. 두 대.
어디 핑 찍어줘.
요 나무, 요 나무.
어, 오케이. 자기 우리 거다.
어, 나이스. 두 명. 2대 1대 1인갑다.
아, 오케이. 2대1 1이가.
얘 지금 하나야.
아, 봐봐, 봐봐, 봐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2대1 나이스. 완전 우리 거, 완전 우리 거. 천천히 하자. 이거 여기로 오겠다, 꼬라지 보니까.
아, 일로 와야 돼. 아, 보인다. 아, 저기. 여.
맞지, 거기 맞지? 확실히 그것밖에, 거기밖에 없어.
아, 네. 저밖에 없어.
어, 뭐야? 온다, 오른쪽, 오른쪽.
미친. 아, 7킬.
나이스.
7킬. 유, 후, 유, 후, 유, 후.
나이스 했다. 진짜 나이스 했다, 이거.